네, 공기업에서 면접을 볼 때 크게 네 가지 도구를 씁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경험 면접이라고 해서 경험 질문들을 하는 거. 두 번째로는 상황 면접이라고 해서 직무 상황에 대해 질의하는 거. 세 번째로는 프레젠테이션 PT면접. 네 번째로는 토론, 토의 면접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것이 바로 이 PT면접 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 피티라는 형식 자체가 주는 부담감이 어쩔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PT면접 같은 경우에 이 기업 분석이나 직무 공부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려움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공기업 PT면접을 볼 때 우선 크게는 두 가지가 중점적으로 평가가 됩니다. 바로 이 문제 해결력과 여러분들의 발표력을 평가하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PT면접을 볼 때는요, 여러분들 이 문제 해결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서론과 본론과 결론에 따라서 지시문에서 요구하는 바에 대한 합리적인 안을 제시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이 부분 꼭 잊지 마세요.